먹고 있는데.
이건 뭐야?
거미야 만나.
이거 뱀이야. 뱀 누구랑 만났어?
거미야 만난다.
거미랑 만났는데.
거미 물 들고 있어.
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가고 있네. 어, 거미 뭐 하고 있어?
거미 자고 있어.
자고 있어? 코 자고 있네?
어.
그러는데 여기는 뭐야?
까치야.
까치.
이제 까치가 안에 뛰고 있어.
오, 까치가 집을 지고 있어요.
안에.
이거는
비보는 딸고 있어.
오, 비보는 비보도 뭐 하고 있는데?
비보는 집을 지어.
오, 비보도 집을 지어.
곰.
근데 곰 뭐해요?
물 놀고 있어요.
물로 놀고 있는데.
곰 아기, 엄마 곰, 아기 곰 나무에 나로 꾹꾹 따고 있어요.
오, 코 자고 있고. 이거는 곰 집이야?
곰.
곰 집에서 뭐해?
꼭 하고 있어.
고고하고 있어요. 헉, 여기서 뭐 하고 있지?
물고기 다 먹어.
물고기 잡고 있는데.
물고기 엄청 많아요.
물고기 엄청 많아. 물고기 무슨 색이야?
오렌지색이야.
오렌지색이네.
물고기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
어.
진이 물고기 좋아요?
어.
어, 동물들이 이렇게 많은데?
동물들.
이건 뭐야?
개.
이거는?
비보.
비보. 이거는?
곰.
이거는?
거미.
이거는?
물고기.